안녕하세요. 이곳은 가수 이찬원님의 소식을 공유하고 찬원님을 함께 응원하는 Chanddo News 채널입니다. 가수 이찬원님이 첫 유튜브 라이브 콘서트를 진행함과 동시에 실버버튼 수여를 받았습니다. 십오일 이찬원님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을 통해 찬또콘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이찬원님은 팬들이 보내준 성원과 사랑에 힘입어 유튜브 첫 단독 라이브 콘서트를 진행하게 되었다고 말문을 열었고, 이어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탑식스 멤버들도 응원을 많이 해줬다며 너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진행된 찬또콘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캠핑 컨셉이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공간에서 이찬원님은 요즘 같은 시국에 공연도 캠핑도 여행도 못 가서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캠핑, 여행, 공연, 음악을 한자리에 모두 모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찬원님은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에서 아버지께 불러드렸던 노래인 김용임님의 오늘이 젊은 날을 첫 곡으로 선곡했습니다. 이어 어머님이 평소에 좋아하신다는 조영남님의 사랑 없인 못 살아요, 그리고 꼰대 인턴 오에스티 시절 인연 등을 피아노와 기타 연주에 맞춰 부르며 감미로운 노래 선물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다 이찬원님은 유튜브 십만 구독자 달성 시 지급되는 실버 버튼과 케이크의 등장에 깜짝 놀라 어떻게 하면서 좋아했습니다. 또 내가 이걸 받는 날이 오다니 형들 축하만 해줬는데 상상도 못했다며 실버 버튼을 언박싱했고, 이찬원님은 정말 감사하다. 내가 실버 버튼을 받다니 라고 감격해 했습니다. 이어 그는 스태프들이 선물한 케이크에 적힌 금손으로 골드버튼까지라는 문구를 보고 꼭 여러분들과 함께 골드버튼까지 나갈 수 있도록 힘차게 달려나가겠다라고 각오를 다지며 여러분 감사하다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이찬원님 첫 유튜브 라이브 콘서트 그리고 유튜브 실버버튼 수상 축하드리며 앞으로 골드버튼 수여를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Chanddo News 리포터 또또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